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배터리 그립을 하나 사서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. 울란지, 울란지 비지 포고요. 이 속에 보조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. 어, 그립 속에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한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배터리 용량이 오천 암페어였던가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더 큰 모델도 있었는데 더 큰 모델은 너무 큰 것 같아서 좀 적당한 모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생겼네요. 모양이 이렇다는 거고요. 어, 여기는 C타입 충전 케이블이고 본체가 들어있습니다. 어, 굉장히 가볍습니다. 배터리가 들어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좀 가볍습니다. 느낌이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르긴 한데 가볍네요. 이거 분리가 되나? 분리가 안 되고 이렇게 삼각대로도 쓸 수가 있어요. 여기에 배터리 충전하는 곳인가? 여기는 이제 배터리 연결해서 선을 연결해서 충전을 하는 거고요. 이렇게 이렇게 C타입이 아니라 지금 케이블이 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나? 지금 케이블을 꽂은 상태고요. 우선 전원 같은 게 없나? 뭐 전원 확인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네, 오천 암페어라고 써 있습니다. 안 잡힐 것 같은데 이쪽에 써 있고요. 그러면 잠시만, 알파 오천인데요. 이건 B타입이기 때문에 한번 저희가 이 B타입 케이블 연결해 놨거든요.
충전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네요. 불빛이 들어오고 충전이 됩니다. 이거 알파 오천이고요. 이 모델은 배터리 게이지도 있어요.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충전, 충전도 잘 되고요. 장착 한번 해볼까요? 손, 선을 빼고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왜 안 빠지니? 어우, 되게 뻣뻣하네. 이렇게 하고 그립으로 쓰면서 충전을 하면 됩니다. 이건 뭐 짧은 선을 사용해도 되고 묶어도 되고요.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세우는 것 역할도 하기 때문에 삼각대 역할도 하고요. 괜찮지 않습니까? 되게 작은데, 어, 배터리 용량도 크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천 암페어면 카메라에서 쓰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오천 암페어면. 울란지 비지 쓰리, 아니 비지 포고요. 울란지, 예, 비지 포입니다. 비지 포. 지금까지 잠깐 액세서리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